봉양 복로 강자 동계환본이
봉향과 복로는 동쪽 계단으로 내려서 본 자리로 돌아오시오.
대축지성자 동계 헌관지자 동향계
대축은 동계로 올라서 헌관의 왼쪽에 나아가 동향하여 꿇어 앉으시오.
대축 폐비수 헌관 헌관 집회 이헌폐수 대축 대축 전후 신의전
대축은 폐비를 헌관에게 드리고 헌관은 받아서 대축에게 주어서 신위전에 올리시오.
대축 강자 동계 환본이
대축은 동쪽 계단으로 내려와서 본 자리에 돌아오시오.
화독에게 강자 동계 환본이.
대축은 동쪽 계단으로 올라가 신위 오른쪽에서 독을 듣고 고개뜨궁도 듣으시오.